올 이 학기부터 일부 초등학교에서는 아침 간편식을 학생들에게 제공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아침 간편식 지원 시범 사업을 이달 구월 육일부터 시행하기로 한 건데요. 하지만 사업 취지 홍보 부족으로 사업 추진에 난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강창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아침 간편식 지원 시범 사업을 이달 육 일부터 시행합니다. 이 학기부터 일부 초등학교에 아침 식사가 제공되는 겁니다. 아침 간편식이란 삼각김밥, 주먹밥, 떡, 식혜처럼 학교에서 별도의 조리 없이 간단히 제공하는 음식을 말합니다. 사업 대상은 여덟 개 초등학교의 학생 천오백 명, 주 삼 회, 한 학기 동안 모두 이십일 회 정도의 아침 간편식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초등학생 대상 아침 간편식 사업은 학생들의 결식률 감소, 쌀 중심 식습관 교육 및 건강 증진, 쌀 소비 활성화를 위해 금년 구월부터 시범사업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향후 사업에 대한 효과성 측정, 설문조사 등을 통해 사업 확대 여부 등을 검토할 계획입니다.
그간 서울시와 경기도 등 일부 지방자치단체가 이와 비슷한 사업을 시행한 적은 있지만 중앙정부 차원의 사업 시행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번 사업은 학생들에게 아침을 먹는 건강한 식습관을 길러주고 쌀 소비도 촉진할 수 있어 기획 단계부터 큰 기대를 모았습니다. 하지만 추진 과정에서 마찰이 빚어졌습니다. 당초 농식품부는 열다섯 개 학교의 천오백 명의 학생에게 아침 간편식을 지원할 계획이었습니다. 학교당 백 명꼴로 희망자를 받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일부 학교에선 사업 대상을 희망자로 국한하지 말고 학생 전체로 늘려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자칫 어려운 가정을 위한 사업으로 학부모들이 오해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에 농식품부는 사업 대상을 선정학교 학생 전체로 확대하는 대신 학교 수를 열다섯 개에서 여덟 개로 줄였습니다. 한편 아침 간편식을 제조, 배송하는 업체 확보에도 난항을 겪었습니다. 농식품부는 식품 안전성 문제를 미리 차단하기 위해 업체 선정에 깐깐한 기준을 세웠습니다. 식품 안전관리 인증 기준 업체일 것, 최근 삼 년간 안전성 문제로 행정처분을 받지 않았을 것, 냉장 유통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을 것 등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기준을 모두 충족하는 업체는 소수에 불과했습니다. 기준을 통과했다 하더라도 물류 인프라가 열악한 농산어촌까지 배송할 업체를 찾기 어려워 일부 학교는 사업을 신청했지만 선정되지 못했습니다. 엔비에스 뉴스 강창호입니다.